아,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재밌다.
아, 그냥 다섯 명 다 저격이 너무.
야, 이거 인스타 올려야겠다 저거.
응, 물폭탄 맞으세요.
바로 금맥이네. 물폭탄 두 개 드세요.
응, 부스터 나갑니다.
<laughs> 김준영 말투 개꼴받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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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민찬 이거 먹으세요. 음, 음.
응, 아, 쉴드 막았쥬.
와, 에반데. 김민찬.
일단 맞아.
이거 다 먹어!
응, 쉴드.
아, 이거 다 먹어!
응, 쉴드.
이거 드리블.
야무지게 김도훈 막아버리고.
아, 왜 알파?
무슨 일이야?
아니 왜 나 왜 오등이야?
부스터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바나나 개새끼.
쉴드 두 개다.
야, 이거 얼키 얼키.
건들지 마라.
뭐야, 김민찬 너무 독보적인데.
응, 방패.
일단 김도훈 김도훈 듣고. 내 마지막 거랑 마지막 거랑.
아, 잠깐만.
야무지게
이거! 아, 까비.
깔아주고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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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니 미친놈아.
아,
아니 개바지 개바지 개바지.
꼴등은 진짜 안 된다.
와, 와, 나랑 김준영 차이 봐봐.
오, 오.
영 점 영이 초 차이.
와, 레전드긴 한데.
와, 아, 내가, 내가 마지막까지 자석 부스터 아껴놨는데.
와,
야, 준영아, 자석 아끼는 건 진짜 너무 하남자다.
그러니까 자석 아끼는 건 진짜 와, 그냥 고추 반납하자 그냥.
와, 진짜. 아.
뭐였지?